인생살이가 전쟁과 같다고 말합니다. 맞습니까? 그럼 전쟁에서 이겨야 합니까? 져야 됩니까?
이겨야 합니다.
오늘 이기는 비결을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야, 믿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이 지구상에는요, 하루도 전쟁이 멈출 날이 없습니다. 국가와 국가 간의 전쟁, 지금도 전쟁 있잖아요. 민족과 민족 간의 전쟁, 뭐 또 심지어는 사회에서는 갱들과 <laughs> 갱들 간의 전쟁, 뭐 이런 전쟁은 주로 살인을 하고 사람을 죽이고 뺏고 파괴합니다. 그런가 하면 이 기업가들, 비즈니스맨들끼리도 전쟁을 해요. 우리, 우리 장사 더 잘 되려고 하고 자기네 장사 죽이려고 하고, 뭐 정치가들도 상대방을 죽이려고 전쟁을 하고, 과학자들도 서로 자기 주장이 옳다고 싸우고 뭐 등등. 이 세상에는 전쟁이 정말 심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총칼이 안 들었을 뿐이지 정치계, 과학계, 뭐 종교계 살인보다 무서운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사실. 어떤 때는 부부끼리도 전쟁을 하죠. 네. 자, 전쟁을 하면 누가 이깁니까?
힘이 센 사람이 이깁니다.
아, 그냥 힘이 센 사람이 이긴다 말씀하셨는데 목소리 큰 사람이 이깁니까? 근데 정답은요, 싸워봐야 알아요. 싸워봐야 알아. 싸우기 전에는 모릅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전쟁은 언젠가는 끝이 납니다. 끝이 나는데 제가 한 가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죽을 때까지 끝나지 않는 전쟁이 있어요. 죽을 때까지 안 끝나요.
나와의 전쟁입니다.
나와의 전쟁. 아, 아주 맞아요. 나와의 전쟁. 인생살이가 전쟁이에요. 사람은요, 태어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안 죽으려고 생존을 위해서 계속 전쟁을 합니다. 적은 일이든 큰 일이든 간에 먹고 살기 위해서 전쟁을 합니다. 여러분도 전쟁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인생을 죽을 때까지 전쟁을 하며 살아야 돼요. 너무나 잘 아는 사실이죠. 맞는 말이잖아요. 일단 전쟁이 시작되면 사람은 이기기를 원합니다. 지는 거 싫어해요. 지면 비참해지니까. 그래서 전쟁을 시작하면 이기는 기본적인 원리가 있어요. 뭐 이 방법이 좋다, 저 방법이 좋다 다 많겠지만은 본질적이고 기본적인 원리가 있습니다. 이 원리는 어느 전쟁에 가서 써먹어도 되는 거예요. 부부끼리 써먹어도 되고, 친구끼리 싸울 때 써먹어도 되고, 기업끼리, 뭐 국가끼리, 나라끼리 다 써먹어도 됩니다. 기본 원리가 있습니다. 이 기본 원리, 어디든지 적용이 되는 기본 원리를 한번 따라합시다. 보편적인 원리.
보편적인 원리.
이 보편적인 원리라고 말합니다. 근데 이 원리가 오늘 읽은, 여러분이 읽은 성경 말씀에 나와요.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소개합니다.
오늘 이런 성경 내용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분 아시는 대로 사백삼십 년 동안 이집트에서 거의 노예 생활하다가 해방이 됐습니다. 그래서 홍해라는 바다를 기적으로 건너고 이제 가나안 땅을 향해서, 지금의 이스라엘 땅이죠. 그것을 향해서 여행을 시작했는데, 이집트에서 나온 지 사백삼십 년 노예 생활하던 사람이 이집트에서 나온 지 불과 두 달 십오 일 만에, 불과 두 달 십오 일 만에 전쟁이 터졌어요. 오늘 이거 말씀에 나옵니다. 읽어봅시다. 그때 아말렉 사람들이 몰려와서 르비딤에 있는 이스라엘을 공격하였다. 그때가 언제냐면 두 달 보름밖에 안 됐어요. 그런데 전쟁이 일어난 누가 공격했습니까? 아말렉 사람들이 공격했습니다. 아, 최초의 이스라엘 역사에 최초에 일어난 전쟁 기록이고 최초로 이스라엘을 공격한 아말렉 사람들입니다. 자, 이스라엘 민족은 전쟁 준비도 안 돼 있고 훈련도 안 받았고 뭐 정신이 없는 상황 아닙니까? 해방된 지 두 달 반 됐는데 무기도 없어요. 그럼 싸움은 어떻게 되겠어요? 누가 이길 것 같아요? 아말렉 당연히 이기죠. 싸우나 마나죠. 그런데 이 전쟁의 결과가 어떻게 나왔냐? 이스라엘이 백전백승에서 이겼어요. 한번 읽어봅시다.
이렇게 해서 여호수아는 아말렉과
이거 정말 이상하지 않아요? 정말 정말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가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이겼어. 어떻게 이겼을까? 그 이기는 기본 원리가 있다는 거죠. 기본 원리가. 그래서 이 기본 원리가 성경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 끝날 때까지 이 원리가 적용이 됩니다. 여러분 인생살이에도 이 원리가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전쟁에, 오늘 전쟁에 등장하는 인물이 나와요. 모세가 나옵니다. 아론이 나옵니다. 훌이 나옵니다. 여호수아가 나옵니다. 그리고 장정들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나오는 게 있는데 하나님의 지팡이가 나옵니다. 다시 한번 반복할게요. 몇 명이야? 모세, 아론, 훌, 여호수아, 장정들, 군인들, 그 다음에 하나님의 지팡이 등장합니다. 자, 각각의 역할이 있어요. 각각의 역할이 있어요. 모세의 역할을 봅시다. 모세. 자, 읽어봅시다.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장정들을 뽑아서 아말렉과 싸우러 나가시오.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들고 산에 서 있겠어. 이 모세가 지금 하는 역할이에요. 여호수아에게 지시합니다. 장정들을 뽑아라. 이렇게 군인들을 뽑아라는 거죠. 싸우러 나가라. 내일부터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손에 들고 산꼭대기에 서 있겠다. 모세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모세가 지팡이를 들고 산꼭대기에 갔어요. 또 읽어봅시다. 모세가 그의 팔을 들면
이스라엘이 더욱 우세하고 그가 팔을 내리면 아말렉이 더욱 우세하였다.
자, 지팡이를 들고 들면 이스라엘이 이겨. 팔이 무거워서 내리면 아말렉이 이겨. 이게 모세의 역할은 뭐냐면 지도자입니다. 그리고 지시하는 사람이에요. 총지휘자입니다. 이게 모세의 역할이에요. 한눈으로 보는 거예요. 자, 아론과 훌의 역할은 뭔가 봅시다. 아론과 훌은 이런 역할을 합니다. 자, 봅시다. 읽어봅시다.
모세가 피곤하여 팔을 들고 설 수 없게 되니 아론과 훌이 돌을 가져와서 모세를 알게 하고
그들이 각각 그 양쪽에 서서
그의 팔을 붙들어 올렸다.
해가 질 때까지
그가 팔을 내리지 않았다.
이 피곤해서 들고 있을 수가 없잖아요. 지팡이를. 그러니까 이거 내려가는 거야, 점점. 그러니까 아론과 훌이 돌을 가져와서 모세를 가운데 탁 앉혀놓고 자기들이 딱 양쪽으로 받쳐, 손을. 그러니까 손이 하루 종일 올라가 있죠. 해가 질 때까지 팔이 안 내려왔어요. 자, 아론과 모세가 하는 일이 뭡니까?
모세를 도와주는
헬퍼, 도와주는 사람. 뭐 요즘 말로 말하면 뭐 비서실장, 경호실장, 뭐 이런 이런 뭐 수석 보좌관 이런 거겠죠. 그래서 이 헬퍼가 있는 거예요. 도우는 사람. 이들의 역할은 도우는 거예요. 지도자를 도우는 거예요. 여호수아의 역할은 뭔가 한번 봅시다.
여호수아는
모세가 그에게 말한 대로 아말렉과 싸우러 나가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언덕 위로 올라갔다. 이렇게 해서 여호수아는 아말렉과 그 백성을 칼로 무찔렀다. 자, 여호수아는 싸우러 나갔어요. 누가 말한 대로?
모세가.
모세가 말한 대로 싸우러 나갔고, 또 모세와 아론은 언덕에 올라갔다. 이렇게 해서 여호수아는 아말렉과 그 백성을 칼로 무찔렀습니다. 여호수아는요, 전쟁 현장에 직접 나가서 싸운 사람, 행동대원이에요. 행동대원. 실제로 싸웠어요. 그 여호수아가 없다면 이 전쟁이 어떻게 되겠어요?
지죠.
네. 뭐 이상하게 되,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여호수아는 현장에서 싸우는 사람. 그 다음에 이제 장정들, 소위 말하는 젊은 군인들인데 그 사람들 역할이 뭔가 봅시다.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말하였다.
장정들을 뽑아서 아말렉과 싸우러 나가시오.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들고 산꼭대기에 서 있겠소. 이렇게 해서 여호수아는 아말렉과 그 백성을 칼로 무찔렀다.
자, 여기 보면 장정들을 뽑았는데 장정들은 현장에서 싸운 사람이에요. 요즘 말하면 이제 군대를 말하면 군인들이죠. 군인들이 싸워서 여호수아와 함께 백성들을 칼로 무찔러서 이겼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모세, 아론과 훌, 여호수아, 장정들 이렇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나오는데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원리가 있어요. 전쟁을 할 때는 각각의 역할이 있다는 거예요. 각각의 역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역할을 서로가 완전히 수행해야 돼요. 역할을 자기 맡은 거를 잘 못하면 안 돼요. 완전히 수행해야 되고, 또 한 가지는 역할이 있고 역할을 완전히 수행해야 되는데 이 역할이 이쪽 사람과 이쪽 사람과 손발이 맞아야 돼요? 안 맞아야 돼요?
맞아야 됩니다.
손발이 잘 맞아야 돼요. 각자 지 맘대로 좋은 역할을 하면 안 돼요. 자, 그냥 봅시다. 정리를 해야 돼요. 역할이 있어요. 역할을 각자가 맡은 역할을 잘 수행해야 되는데 이게 서로 손발이 맞아야 돼요. 손발이 안 맞으면 안 돼요. 그래서 이것이 전쟁을 이기는 기본 원리입니다. 각자 역할이 있고 역할을 완전히 수행해야 되고 손발이 맞아야 돼요. 근데 이 원리대로 하면 이겨요. 이긴다고. 누가 이기는지는 원리대로 하는 쪽이 이겨요, 결국에. 그리고 이기는 건 끝까지 가봐야 됩니다. 그러면 끝까지 가보면 평가를 하면 그 원리대로 한 팀이 이겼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모든 전쟁 역사에 보면 이게 적용이 돼요. 그런데 전쟁은 끝까지 가보면 아는데, 그런데 크리스찬이 하는 전쟁 있잖아요. 이게 세상 사람들이 하는 건데, 크리스찬들이 하는 전쟁은 끝까지 안 가봐도 알아요. 끝까지 안 가봐도 처음부터 이긴다는 걸 알아요. 싸우기 전부터 우리는 이긴다는 걸 알아요. 그 왜 그런 줄 아세요? 세상 사람들의 전쟁은 다 역할이 있는데 크리스찬이 하는 전쟁에는 또 하나의 역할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세상 사람들은 거기에 하나님의 지팡이 역할이 없어요. 자기들이 역할을 맡아서 자기들끼리 해요. 근데 크리스찬은 전쟁을 일으키면 자기들끼리 역할을 다 맡아서 수행하지만 마지막 역할을 맡은 하나님의 지팡이가 있어야 돼.
하나님.
아멘.
하나님의 지팡이의 역할이 있기 때문에 싸우면 이긴다는 걸 알아요.
아멘.
그러니까 알고 싸우는 거예요. 알고 싸운다고. 자, 하나님의 지팡이 역할이 무엇인가 한번 봅시다. 읽어봅시다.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말했다. 장년들을 뽑아서 아말렉과 싸우러 나가시오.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들고 산 꼭대기에 서 있겠소.
모세가 그의 팔을 들면
이스라엘이 더욱 우세하고 그가 팔을 내리면 아말렉이 더욱 우세하였다.
아말렉이. 자, 지팡이를 들고 산꼭대기에 섰는데 그 지팡이 든 손을 들면
이기고
이기고
내리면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에요?
지고.
지팡이의 역할이 이기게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있는데 하나님 눈에 안 보이니까 이 지팡이를 통해서 능력이 있다 없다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 지팡이 자체에 신비로운 게 있는 게 아니고, 옛날 사람들은 지팡이를 모세가 들고 하니까 여기 지팡이에 무슨 힘이 있는 줄 알고 그 앞에 가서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는 그런 우상을 섬겼어요. 요즘 사람들도 그럴 거예요. 바위 앞에 가가지고 바위가 뭐 있는 줄 알고 이런 거 있는데 그건 잘못된 거예요. 자, 어쨌든 간에 하나님의 지팡이의 역할은 반드시 이기게 한다는 역할이에요.
아멘.
반드시 이기게 한다는 역할입니다. 그래서 지팡이를 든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능력을 보여주고 승리를 보여주고, 또 지팡이가 모세의 손에 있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지팡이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있다는 걸 보여줘요.
아멘.
뿐만 아니라 지팡이는 전쟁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전쟁을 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이게 모르죠. 크리스찬만 아는 거죠. 그래서 전쟁에서 이기는 분은 결국 누굽니까? 이기게 하는 분은 누구예요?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이에요. 전쟁, 국가 간의 전쟁, 기업 간의 전쟁, 뭐 부부 간의 전쟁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전쟁은 누구 거냐? 읽어봅시다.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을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자, 전쟁은 칼과 창, 무기에 있는 게 아니고, 세상 사람들은 무기, 군대, 힘 가지고 하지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왜? 진짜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하나님이 전쟁을 일으키기도 하고 이기기도 하고 지게도 한다. 그래서 하나님의 역할이 가장 중요하다. 이걸 이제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전쟁을 할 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전쟁하고 있다. 하나님이 이기게 한다는 걸 알고 하는 사람은 이겨요. 이긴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인생 자체가 전쟁 아닙니까? 사사건건 문제가 발생하죠. 이게 전쟁입니다. 무슨 사건이 발생하든지 간에 여러분은 지금 성경적으로 해결하고 싶어서 몸부림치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게 전쟁이잖아요. 뭔가 잘해보려고 하는 것도 전쟁이에요. 돈을 더 벌고 싶어 하는 것도 전쟁이에요. 상대방 기업보다는 내가 더 잘 되고 싶으면 전쟁입니다. 어쨌든 뭔가 남보다 잘 되고 싶어서 하는 게 전쟁이고 그게 인생인데 그때그때마다 이길 수 있는 기본 원리가 있다는 거죠. 역할이 무엇이냐. 자기의 역할이 뭔가를 잘 알아야 돼요. 내 역할이 모세 같은 역할이냐, 여호수아 같은 역할이냐, 아론이나 훌과 같은 역할이냐, 아니면 그냥 군인들 장정이냐, 내 역할이 뭐냐. 자, 그러면 또 한 가지 질문할게요. 그 역할을 하는 사람이 많은데 문제가 생겼어요. 역할을 맡은 사람이 최소한 몇 명 있어야 돼요? 모세, 여호수아, 아론과 훌과 같은 또 장정들, 최소한 네 명은 있어야 된다. 이게 뭘 말하냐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아마 저보다 잘 알고 있을 거예요. 하지만 제가 정리를 해드립니다. 어떤 문제가 발생하면요, 혼자 해결하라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네 혼자 꿍꿍 앓고, 네 혼자 꿍꿍 앓고, 꿍꿍 앓고 몸부림치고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해결되지 않아요. 인생 전쟁에서는요, 최소한 역할을 맡은 사람들을 만나서 의논을 해서 해결하라는 겁니다.
아멘.
이것이 전쟁에서 이기는 기본 원리입니다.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자기가 혼자 해결하려고 몸부림쳐. 또 크리스천들도요, 자기 혼자 해결하려고 그냥 하나님 앞에 막 부르짖기만 하고 그걸 끝이야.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께 매달리는 역할은 따로 있고, 내가 문제가 생기면 이 분야의 전문가가 누구냐, 잘 아는 사람이 누구냐, 이런 사람들을 찾아서 그 역할 분담을 해야 이길 수 있습니다.
아멘.
승리한다고요.
아멘.
여러분 아프면 어디 갑니까?
병원이요.
어느 병원 갑니까?
주치.
주치의로 끝납니까?
전문가.
전문가.
그렇죠. 스페셜리스트가, 그러니까 주치의 역할이 있고 specialty, specialist가 있다고, 스페셜티가. 그러면 그 두 사람한테 가면 됩니까? 전문가가 뭐 사진 찍으라 하면 또 엑스레이 찍는 전문가가 찍어야 되고 엠알아이 가야 되고, 이 역할이 다 있다고요.
그러나 그거 다 한 다음에 마지막에 누구한테 의논해야 돼요?
하나님.
하나님께 하는 거예요. 그때서 하나님과의 역할이 나타나는 거예요. 크리스천들이라고 하면서 그냥 급한 의사 찾아가고 뭐하고 다 안 하고 그냥 하나님께는 형식적으로 하나님 도와주세요 할 정도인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 모든 것을 다 했지만 이걸 하나님과 의논해서 하나님이 손을 올릴 거냐, 지팡이를 올릴 거냐, 내릴 거냐를 봐야 된다니까.
네.
그것이 믿음이에요. 신앙이에요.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과 의논해야 돼요. 이 병을 완전히 낫게 하시는 하나님과 의논해야 돼요. 내 사업을 완전히 고쳐주실 하나님과 의논을 해야 돼요. 그 전에 전문가들을 만나서 역할 분담을 해야 된다니까. 혼자 하려고 하지 마시라고. 하나님의 지팡이가 항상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어요. 항상 여러분을 움직이고 있어요. 자, 읽어봅시다.
내가 비록 죽음의 그늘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 주님의 막대기와 지팡이로 나를 보살펴 주시니 내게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이거 뭐 잘 아시는 구절인데요. 내가 비록 죽음의 골짜기, 이거 뭡니까? 비참한 상황에 들어갔고 이 전쟁 속에 깊이 빠졌고 아주 어려운 상황에 처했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이런 어려운 상황 하루 이틀 처했어요? 매일 처합니까? 사실 여러분 매일 어려운 일 처하잖아요. 크든 작든. 그냥 넘어가는 것 뿐이지 다 힘들다고요. 그런데 그때마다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이 지팡이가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의 그 막대기와 지팡이가 나오잖아요. 이 막대기는 방향을 잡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잘못하면 이렇게 한 대 때리는 교육의 역할을 하고, 이 지팡이는 여러분 알다시피 지팡이 잡으면 이렇게 구부러져 있잖아요. 지팡이 이렇게. 그 이유가 뭐 손잡이 같지만은 양들이 가다가 이렇게 빠지고 절벽에 떨어지고 하면 그걸 양의 모가지에다 이렇게 끼워가지고 당겨서 이렇게 올라오라고 해주는 거예요. 지팡이로 나를 보살핀다. 그래서 내게 두려움이 없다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지팡이가 나와 있다는 걸 알고 마지막에는 거기에 의논을 해야 돼요. 그래서 역할 분담 중에 마지막 우리를 승리하게 하시는 역할을 담당하신 하나님과 의논하라. 그러면 전쟁에서 이길 수 있습니다.
네.
나 이 카니 집사님 예를 하나 드릴게요. 이 예니까 카니 집사님 잘 듣고 대답해야 돼요. 잘 들어야 돼요. 카니 집사님 가게 일하시는데 만 불짜리가 도둑을 맞았어. 그럼 이거 해결해야 돼. 해결하기 위해서 필요한 인물이 누구누구 있어요?
칼리 집사님 있어야 되고, 또 주인이 있어야 되고, 또 경찰이 있어야 되고, 또 씨씨티비, 어, 또 다 맞네.
경찰, 씨씨,
또 목격자 또 찾아야 되잖아요. 증인들, 목격자들. 그러니까 이런 역할 분담한 사람들을 다 만나야 된다니까. 내 혼자 해결이 안 된다고요. 그래가지고 경찰의 역할 물어보고 목격자, 씨씨티비, 주인 다 있는 사람들이 각자 최선을 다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손발이 맞아야 되잖아. 각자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손발이 맞아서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찾아주세요. 마지막에 하나님의 지팡이에 맡겨야 된다.
아멘.
여러분, 손발이 맞는다는 말은 이거예요. 손발이 맞춘다는 말은 서로 만나서 의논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의논 잘 맞춰서 해야 돼요. 그, 그게 손발이 맞는 거잖아요. 그 의논도 안 하고 그 마음대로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어떤 역할을 하고 역할을 완전히 수행도 해야 되면 손발이 맞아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 그 의논하면 가장 좋은 답이 나와서 잃어버린 보석을 찾을 수도 있고 그보다 더 좋은 것도 얻을 수 있고 결과가 이렇게 나온다는 겁니다. 이것이 전쟁에서 이긴다는 겁니다. 자, 이제 정리합시다. 여러분, 인생살이 힘들죠? 매일 전쟁이죠. 역할 분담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뭐 회사를 운영하든 가게를 운영하든. 그리고 마지막에는 하나님의 지팡이의 역할, 반드시 나를 이기게 한다는 하나님의 지팡이의 역할을 알고 그분과 의논을 해야 돼요. 그러면 우리는 이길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이길 수 있다는 확신이 오나요?
아멘.
어떤 전쟁이 일어나도 준비가 됐나요?
아멘.
그럼 여러분들이 이렇게, 아, 목사님 설교는 저렇게 쉽게 하지만 니도 해봐라, 야. 예? 지도 안 하면서 말이야. 뭐 이런. 아니, 실제로 우리 가자고요. 해보면 안 한 것보다 나아요. 당연하죠. 그 옛말에 이런 말 있잖아요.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 하다가 차라리 실패하는 게 낫다고. 근데 어느 놈이 실패하는 거 좋아하겠어요? 차라리 안 하는 게 낫지. 뻔하지. 그렇지만 이건 아셔야 돼요. 하나님과 마지막에 의논하면 시간 문제지 반드시 전쟁에서 이기게 하십니다.
아멘.
오늘 읽은 본문이 이스라엘 백성들 전쟁할 수 있는 자격이, 능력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근데 그 역할 분담을 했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마지막 지팡이에 의존했잖아요. 이겼잖아요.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우리는 야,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전능하시다. 이렇게 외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렇게 체험을 하지 않고 하나님 믿으려면 얼마나 힘 빠져요. 순간순간 이 삶에서 승리해야 되잖아요. 조그만 삶에서. 근데 이제 마치합시다. 아니, 부부가 서로 예수 잘 믿어. 근데 전쟁을 한다. 이거 누가 이겨요? 제 질문이 틀린 거예요.
예수 잘 믿는 사람은 안 싸워요. 싸우려다가 그냥 말아요. 그렇기 때문에 크리스천들끼리는 전쟁이 없어요.
아멘.
전쟁이 없는 거예요. 넌 크리스천들이 공격을 하기 때문에 전쟁이 일어나는 거고, 세상이 우리한테 공격을 하니까 우리가 전쟁을 해야 되고, 그러면 이겨야 하니까 이 방법을 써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 잘 믿는 사람끼리 왜 싸웁니까? 싸울 이유가 없죠. 자, 오늘부터 전쟁에서 이기실 여러분, 승리하실 여러분 축하하고 축복하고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아멘.